안녕하세요. 서울 마장동 다산전기학원 권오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기쁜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서울 마장동 다산전기학원이 직업능력개발 심사평가를 무사히 통과해서 26년도 1월 달부터 국비 과정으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기기능사 실기 과정만 운영하고 있는데 26년도 1월 달부터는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기능사 실기, 전기기능장 PLC, 그리고 다산에듀와 LS일렉트릭이 합작해서 만든 PLC제어기술자 과정까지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내년 26년도 하반기 때는 전기기능장 실기 과정까지 종합반으로 운영할 계획 예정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저희 마장동 학원에 오시고 싶었는데 국비가 안 돼서 많이 못 오셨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국비 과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